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니입니다. 네, 아마 제목에서부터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 제가 들고 온 영상은요, 2023년 작년 한 해 동안 내가 진짜 잘 샀다, 돈 잘 썼다 라고 생각했던 아이템들 싹 모아서 준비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실 것 같으니까 바로 <laughs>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제가 제일 먼저 들고 온 제품은요, 바로 식품류입니다. 식품류. 요새 제로 음료 진짜 많잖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좀 베스트라 생각했던 거 하나 들고 왔습니다. 바로 짜라란! 얘는 제로 소다고요. 0칼로리고 맛은 포도 맛인데 레몬 맛도 있었어요. 저는 CU에서 구매했고요. 가격은 2,500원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굳이 이 브랜드를 추천하는 건 아니고 이 브랜드 말고도 GS에서 구할 수 있는 또 요런 제로 소다가 있거든요. 근데 어떤 걸 추천드리냐면요. 짜잔! 보이세요, 여러분? 캔인데 이렇게 캡 마개가 달려있어요. 제가 음료를 하나 사면 다 먹는데 진짜 한 이틀, 3일도 먹거든요. 제가 음료를 많이 마시지는 않아가지고 항상 이런 캔 음료는 제가 못 사 먹었어요. 왜냐면 다 먹지도 못하고 버려야 되니까. 근데 이걸 만나는 순간 캔인데 앞 위가 실링도 되는데 탄산도 잘 안 나가고 제로 칼로리. 진짜 이건 정말 나를 위한 음료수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뭔가 저처럼 음료를 많이 못 먹고 제로 칼로리 먹고 싶고 이런 분들한테 완전 진짜 강추해요. 굳이 이 브랜드 말고도 이렇게 캡 있는 제로 소다 완전 강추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이템은요, 좀 위생에 관련된 아이템인데요. 보이시나요? 짜잔! 치실입니다. <laughs> 정말 제가 이 치실 진짜 잘 썼고 벌써 두 통인가 세 통째인데 진짜 신세계입니다. 입안이 진짜 상쾌하고 치카치카를 못한다 했을 때 요것만 써도 충분히 상쾌해질 정도로 제 이빨 위생에 정말 정말 한 9할을 차지한 아이예요. 그리고 또 여러분 치실 사용하시면 좋은 거 아시죠? 이렇게 사이사이에 들어있는 음식물도 잘 빼주고 충치 예방도 되기 때문에 완전 강추합니다. 팁을 하나 드리자면 엄청 길게 빼시면 됩니다. 저는 진짜 한 번 쓸 때 막 이만큼씩 <laughs> 빼서 돌돌 감아가지고 사용하거든요. 그러면은 확실히 하기가 편해요. 하기 편하고 안 어렵고 또 계속 하다 보면은 또 익숙해지니까 완전 강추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요, 위생 관련된 이야기를 했으니까 또 다른 <laughs> 위생 관련된 추천하는 템인데요. 이거는 템은 아니고 시술입니다. 어떤 시술이냐면 레이저 제모 시술이에요. <laughs> 여름에 제가 그 해외를 엄청 많이 다녔잖아요. 다니면서 맨날 탱크탑 입고 나시 입고 이랬는데 우리 이런 좀 신경 쓰이잖아요. 근데 나는 레이저 제모를 했으니까 난 너무 당당한 거야. <laughs> 물론 5회를 한다고 완벽하게 없어지진 않아요. 약간 시간이 한 번 이렇게 나는데 이렇게 한 번 이렇게 되는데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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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한 달이 걸렸다면 이렇게 되는데 세 달이 걸리는? 점점 천천히 자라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아니야, 더 디테일해지지 않을래. 갑자기 약간 현타 왔어. 저는 한 4회차부터도 굉장한 효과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진짜 강추 강추하는 시술이고, 요새는 남자분들도 많이 하시니까 남성분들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강추합니다. 다음은요, <laughs> 의류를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바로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보이시나요? 바로 나시입니다. 이거는 심지어 브랜드 나시도 아니고요. 그냥 에이블리에서 산 한 장에 한 7,000원? 비싸봤자 10,000원짜리 나시인데요. 진짜 너무너무너무 강추하는 나시예요. 일단 제가 이거를 되게 여러 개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일단 이 소재가 물에 젖으면 진짜 한 10분 만에 마를 만한 요런 소재 보이시나요? 약간 이렇게 창짱짱짱 약간 요런 소재? 그리고 기장이 딱 크롭한 기장이어가지고 뭔가 안에 받쳐입기도 너무 편하고 그냥 단독으로 입기에도 약간 몸매가 좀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 그냥 딱 디자인이 그냥 군더더기가 없어요. 색깔도 너무 다양했고. 근데 얘를 진짜 추천하는 이유는 <laughs> 다른 데 있어요. 이 나시가 그냥 나시가 아니라 왕뽕 나시예요. <laughs> 정말 왕뽕 나시예요. 진짜 이거를 입고 누가 저를 이렇게 치면 진짜 그냥 샌드백을 치는 느낌일 거예요. 이거를 입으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여러분. 너무 많은 걸 말하는 것 같네. 아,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이제 이 뽕을 뺄 수 있다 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잘 빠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껴줘야 된다는 번거로움은 좀 있지만 그래도 저는 그런 거를 다 극복할 만큼 몸매도 예뻐 보이고 편안하고 땀에도 잘 말라서 완전 강추합니다. 제 강추템이랍니다. 그리고 옷 이야기를 해봤으니까 제가 가방도 하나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짜라란! 이 에이블리 흰 가방입니다. 제가 또 나름 진짜 한 보부상 한단 말이에요. 정말 안 들어간 적이 없어요. <laughs> 여기 안 들어가는 거는 진짜 내 자신 정도? <laughs> 진짜 많이 들어가고요. 제가 이걸 지금 6개월 정도 썼는데 한 번도 찢어진 적 없고요. 네, 찢어진 적 없으니까 <laughs> 들고 다니고 있고, 저희가 만약에 대학을 다니잖아요? 그러면 여자애들이 이 가방을 색깔별로 다 들고 다녀요. 어떤 애는 검은색, 어떤 애는 갈색, 나는 하얀색 이렇게 다 들고 다닐 정도로 진짜 국민템. 그냥 안 살 이유가 없어요. 만약에 이렇게 쓰다가 때가 탄다, 많이 기스가 났다, 뭐 이렇게 찢어졌다 이러면은 또 사면 되잖아요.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 가방은 이제 우리 대학생 친구들, 특히 새내기 친구들한테 엄청 추천해요. 넣을 수 있는 것도 많고 저렴하고 하기 때문에 20살, 21살, 특히 제 나이인 22살까지도 진짜 강추하는 가방입니다. 그리고 요새 가방 꾸미기가 대세잖아요. <laughs> 제가 이렇게 홍대에서, 어머 어떡해, <laughs> 너무 못생겼어. 홍대에서 이런 키링까지 사서 걸어줬거든요.
이런 것까지 걸어도 될 만큼 깔끔한 백이랍니다. 완전 완전 강추입니다. 방금 제가 가방 하나 소개시켜드렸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아이패드 파우치를 하나 추천해드리려고 해요. 내가 보부상이지만 그렇지만 내가 그렇게 큰 가방은 들기 부담스럽다. 나 좀 캐주얼하게 가고 싶다 했을 때 제가 들고 다니던 파우치인데요. 먼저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거는 Cheek라는 브랜드에서 나왔어요. 일단 제가 이 브랜드의 이 파우치를 특별하게 추천드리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이거 보이시죠? 이 나무 보이시죠? 그리고 이거 보이세요? <laughs> 불난 나무예요, 불난 나무. 우리나라도 그렇고 되게 많은 지역에 산불이 자주 난다고 해요. 그리고 산불이 나면은 되게 많은 나무가 죽어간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 Cheek라는 브랜드는 그 파우치 판매 수익의 1%를 산불 복구 후원금으로 기부하고 있다고 해요. 와우! <laughs> 제가 이걸 구매하기만 하면 1%가 기부가 되는 거잖아요. 일단 저는 그 취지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근데 이것보다 더 마음에 든 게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짜잔! 보시면 짜잔! 짜잔! 제가 이렇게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원래 기본 디자인이 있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디자인이 있고, 지금 제가 구매한 거는 크리스마스 디자인 이후에 나온 디자인인데요. 뭐 이런 mustache도 있고 콧수염도 있고 별도 있고, 또 어디 갔지? 방금 보여드렸던 불, 이건 기본이고요. 여기 보이는 이제 리본이랑 잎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대로 이 파우치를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 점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거 뗄 때 이 치익 소리가 일단 제가 좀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래서 브랜드 이름도 좀 마음에 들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내용이자 꿀팁은 뭐냐면, 제 아이패드 사이즈가 10.2인치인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얘는 저는 일부러 12인치짜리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 안에 파우치 공간이 정말 넓잖아요. 그래서 여기 안에 제 패드를 넣고 뭐 화장품, 립스틱이랑 피부 같은 거 넣고 뭐 지갑 넣고 에어팟 넣고 이런 걸 다 넣어도 이게 닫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완전 진짜 개꿀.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거는 여기 이거 보이세요? 이거? 애플 펜슬 같은 거 그냥 넣어놓으면 진짜 막 어딨어? 막 이러고 찾아야 되잖아요. <laughs> 근데 여기에 딱 끼워 놓으면은 진짜 그냥 쏙 빼면 되니까 완전 간편합니다. 저는 그리고 보통은 아이패드 케이스까지 끼워서 여기 넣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언제 활용하냐면 여기에 립스틱 같은 거 가끔씩 끼워 넣기도 하고 펜 같은 거 끼워 넣기 때문에 진짜 활용도가 높았습니다. 당연히 케이스다 보니까 내구성 당연히 보장됐고요. 심지어 기부도 할 수 있지. 근데 커스터마이징이 돼.
이거 왜 안 사십니까? 이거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이런 색깔도 조합을 너무 제가 좋아하는 조합이라 구매를 했어요. 이거 완전 강추드리고, 또 이 치크라는 브랜드가 계속해서 이런 와펜 같은 것도 제작 중이고 이런 기본 포맷이라고 하나요? 이런 것도 개발 중이라고 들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좀 인스타그램 팔로우 같은 거 하셔서 약간 좀 계속 살펴보시면 좋은 브랜드가 아닐까 추천합니다. 그리고 다음은요, 바로 보이세요? 보드마카입니다. <laughs> 조금 되게 당황스러운 추천템이죠. 이게 뭐냐면 제 방에 거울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창문 같은 거 집에 있으시잖아요. 거기에 쓰는 거예요. 오늘 내가 해야 할 일, 아침에 챙겨야 할 일. 그러면은 정말 크게 써놓고 눈 뜨자마자 그걸 보면 아 맞다, 반바지 챙겨야지. 이렇게 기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드마카를 진짜 추천하고, 내가 현생이 너무 바쁘다 이러신 분들, 혹은 나는 좀 J가 되고 싶다, 나 갓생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요거부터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래서 제가 이거 어떻게 활용했는지 사진으로 이렇게 첨부를 해드릴게요. 정말 알차게 활용을 했고 저는 앞으로도 무조건 사용할 것 같습니다. 완전 강추! 그리고 다음은 어플 추천이에요. 어떤 어플이냐면 짜잔! 네이버 캘린더 어플이에요. 제가 이 캘린더에 대한 내용 같은 거를 캡처해서 올렸을 때 문의가 진짜 많이 왔던 어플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런 스케줄 어플 같은 경우는 구글 캘린더도 사용을 해봤고요. 그리고 그냥 아이폰 기본 캘린더도 사용을 해봤고 이제 요거까지 사용을 해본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네이버 캘린더 사용이 제일 쉬웠어요. 제일 쉽고 기능이 제일 딱 단순하고 간결한 느낌이어가지고 내가 알람을 받을 수 있는 약속하는 탭이 있고요. 그리고 내가 해야 할 일 적어놓는 탭이 있고 기분이랑 다이어리 쓰는 탭이 있는데, 기분 다이어리는 진짜 손으로 쓰는 다이어리 하고 있고 요 두 기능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두 기능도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색깔도 너무 다양해서 뭐 내가 하는 과외 수업은 이 색깔, 내가 해야 되는 학생의 과제는 이 색깔, 이런 식으로 구분해놓기도 너무너무 좋았고 알람을 주는 것도 너무너무 좋았어요. 이거를 쓰면 좋은 점은 진짜 갓생을 살 수 있다. 그리고 갓생을 좀 더 수월하게 살 수 있다. 요게 장점인 것 같아요. 스케줄 관리하는데 좀 고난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내가 너무 바쁘다, 근데 내가 좀 기억력이 안 좋다 하신 분들한테 강강 강추합니다. 마지막 추천템은요, 바로 아이클라우드입니다. <laughs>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laughs> 아이클라우드가 뭐냐면 애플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마치 네이버 클라우드나 뭐 구글 포토처럼 자신의 이런 파일이랑 영상, 사진 이런 것들을 업로드를 시켜놓고 이제 저장 공간을 세이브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아이클라우드 쳐서 구매 버튼 누르시고 이제 매달 얼마씩 나가면 되는 건데, 제가 원래는 구글 포토를 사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사진을 구글 포토에 올렸는데, 근데 그렇게 되면 내가 이미 백업을 시켜놨으니까 제 영상을 제가 삭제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뭔가 아까워서 갤러리에서 삭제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클라우드는 좋은 게 뭐냐면 제가 그냥 사진을 찍어서 뭐 1000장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굳이 내가 업로드가 됐는지 확인을 한다던가 업로드 됐으니 굳이 지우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내 갤러리에 만장, 천장이 있지만 그게 이미 다 스스로 백업이 돼서 얘가 원래 100메가바이트의 뭐 용량이었다면 이미 업로드된 애들은 뭐 0.1메가바이트, 뭐 1메가바이트, 10메가바이트밖에 용량을 안 차지하는 거예요. 내가 굳이 지우지 않아도. 그래서 나중에 제가 그 사진을 보고 싶을 때 그냥 갤러리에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거예요. 굳이 안 지워도. 물론 이제 좀 영상이 다운이 된다고 해야 되나? 그런 시간은 당연히 걸려요. 당연히 걸리지만 내가 굳이 그거를 삭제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너무 장점이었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폰으로 찍고 이제 아이패드로 편집을 하는 편인데 옛날에는 일일이 AirDrop을 해서 옮겼어야 됐어요. 근데 이제는 아이클라우드로 모든 애플 기기 연동이 되기 때문에 제가 핸드폰으로 찍은 영상들은 당연히 아이패드에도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훨씬 편집하는데 수월해졌다는 점? 저는 제가 써봤던 뭐 네이버 클라우드라든지 구글 포토라든지 라는 것보다 훨씬 이점이 있다고 느꼈고요. 저는 지금 2테라바이트짜리를 사용을 하고 있고 완전 넉넉해요. 그래서 완전 강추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 제가 원래 9개만 준비했는데요. 방금 하나가 더 생각났습니다. 이거는 근데 진짜 꼭 넣어야 될 것 같아서 넣어볼게요. 바로 뭐냐면 짜잔! 보이시나요? 핀이에요, 핀. <laughs> 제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앞머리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공부를 하거나 뭐 일을 하거나 할 때 거슬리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런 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런 핀 같은 거 잘못 고르면 뭐라 해야 되지? 자국 나가지고 막 진짜 막 이렇게 되고 이러잖아요. 근데 얘는 뭔가 했을 때 자국이 하나도 안 남고 뭔가 약간 심플하잖아요. 심플해서 저는 사실 이렇게 핀을 꽂고 많이 다녔거든요. 그렇게 이질감이 있어 보이지도 않고 그래서 요 핀을 정말 강추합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제 2023년 제 삶의 질을 수직 상승시켜준 아이템 10가지를 한번 보셨는데요. 어떻게 좀 <laughs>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벌써 3년 차에 들어갔어요. 사실 이제 600 몇 명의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계신데 사실 너무너무 소중하거든요, 저한테는. 대부분이 제 지인이고 제 부모님의 지인이고 제 지인의 지인인 분들인 경우가 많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달아주시는 댓글이나 뭐 도움이 되었다 이런 글 보면 너무 뿌듯하고 뭐 더 많은 정보를 원해서 저에게 DM을 주신다거나 뭐 저한테 진짜 영어 과외를 받고 싶어서 연락을 주신다거나 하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저는 뭐 이렇게 유튜브로 큰 돈을 벌고 <laughs> 구독자 100만 막 이런 것보다 제 인생을 기록하고 제 삶의 한 부분을 여러분들이랑 나누면서 그렇게 좀 좋은 정보도 드리고 이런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싶은 사람으로서 제 채널에 되게 다양한 정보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여행, 뭐 브이로그 막 뒤죽박죽인 정보가 올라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영상들을 항상 챙겨봐 주시는 분들한테 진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laughs> 전해드리고 싶고요. <laughs> 제가 올해도 유튜브 활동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정말 늦었지만 새해 인사를 좀 드리려고 해요. 저는 이제 대학교 2학년이 되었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인생의 어떤 부분을 보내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도 항상 행복하시길, 건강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는 항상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여러분들 항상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 아마도 유럽 영상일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